어, 뭐야? 어, 죄송합니다. 어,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어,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니, 아, 안 보고 있었어요. 어, 진짜 죄송합니다.
Number, so call me maybe. And all the other boys try to chase.
아니, 그게 아니라 너무 강종 많이, 아니, 강종도 되고 좀 폴리스 많이 떠가지고 앞으로는 안 그래야지 이렇게 혼자서 계속 생각하고 있었는데 막상 뜨니까 진짜 뭔가 <laughs> 진짜 철렁했단 말이에요. 진짜. 그래서 혼자서 너무 철렁해가지고 아, 진짜 죄송해요. 진짜 잘못했어요. <laughs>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아, 진짜 잘못했어요. 아, 진짜 생각 없이 그랬어요. 진짜 죄송해요. 제가 맨날 폰방송만 하다 보니까 그런 거에 익숙하지 않아가지고 진짜 죄송해요. 잘못했어요. 다음부터 좀 더 주의 깊게 행동할게요.
You know that I miss you so, so bad. It's hard to look right at you, baby, but here's my number, so call me.
아, 진짜 죄송해요. 아니, 역, 아니, 그게 아니라 진짜 연기가 아니라 진짜 진심으로, 아, 내 자신한테 너무 화가 난다, 진짜. 아, 아, 진짜 나는 왜 그럴까, 맨날. 요즘에는 좀 잘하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그것도 아니었고. 아, 진짜 죄송해요. 잘못했어요. 진짜 죄송해요. 아, 아, 진짜. 내가 막 옛날에는 방송 그렇게 막 그렇게까지 그런 거 없었으니까 뭐 강종을 당하든 말든 이런 생각으로 방송했었는데 이제는 방송하는 거 너무 재밌고 진짜 계속 하고 싶으니까 막 폴리스 한 번만 뜨기만 해도 진짜 <laughs> 너무 가슴이 꾹 내려앉는다 진짜. 어, 진짜 죄송해요. 미안해 엄마. 엄마 미안해.
좀 사야 되는지 은지야.
엄마 미안해. 자는데 내가 시끄럽게 해서 너무 미안해.
얘가
아니에요. 주무세요. 죄송해요. 엄마 죄송해요.
And you should know that. So call me maybe.
아, 봄에 노래 봄니 이쁘게 감사합니다. 아, 운영자님 진짜 보고 계시다면 진짜 죄송합니다. 제가 앞으로는 진짜 조금만 더 주의 깊게 행동할게요. 맨날 방송 중에 욕하거나 아니면은 욕은 잘 안 하지만 뭐 성드립 같은 것도 이제 줄이고 진짜 죄송해요. 아, 진짜. 아, 심장 아직도 아니 손이 갑자기 식은땀에 손에 식은땀에 <laughs> 진짜. 아, 네, 진짜 죄송해요. 아, 머리 아파.